그 다음 번 공포 아니야? 오 분 십 초 다음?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너희를 갖고 노는 것도 지겹구나.
그리고 진동 깔면은 진동 깔려 있으니까 쫄지 말라고 원딜들한테 말 한번 해주고.
공포가 널 올가맨다.
반응 준비. 베잇. 우리 구조적으로 세 번째가 제일 아파. 이거 지랄하는 거. 세 번째 때 그냥 온수를 써서 살아주면 돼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원딜 상계해야 돼. 밀리.
공포가 널 올가맨다.
어몽어스 준비. 피하면서 해야 돼. 그림자 짤 보면서 잘 쳐줘. 투표 안 하는 사람들은 그림자 짤만 신경 써. 헤어스타일리스트 폴라도로. 상계, 아 뭐야. 베잇 베잇 베잇. 베잇 하고 바질도 받고 원딜은 뛰쳐나가는 거. 원딜 상계 바로 해야 돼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음. 하나씩 해줘. 마인드스톤이 왕도나한테 가야 돼. 오케이, 정신 잘 차렸고. 오는 거 피하고. 아, 왜, 왜, 왜.
공포가 널 올가맨다.
공격 받으면 좋아. 밀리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밀리. 다음 어몽어스야. 별로 안 아픈 타임이니까 지금 힐 다 쏟아부으면 돼. 땡겨.
공포가 널 올가맨다. 아무도 믿지 마라.
토게피만 좀 살려주자. 피하면서 해야 돼, 피하면서. 투표권 있는지 확인. 바로 투표. 클린 유저. 마인드 스톰 조심해. 비비지 말고. 하나 두바이 랩터. 수면걸음 유도. 됐어, 유도 됐어. 원딜 상계. 이때 원딜 다 맞는 거. 공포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매니아가 나와 진도 깔고. 원딜 공포에 다 비벼, 기본적으로. 다 피해, 다 피해. 아, 탱커 대가. 다 써, 다 써, 이런 거 다 써. 다 써야 돼. 진짜 존나 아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헤어스타일에서 그냥 대마지 깔아줘, 지금. 너무 아파. 어, 내가 받을게, 일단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밀리 조심, 밀리 조심, 밀리 조심, 밀리 조심, 밀리 조심. 밀리 그냥 딜 끊어도 돼, 이 phase. 어, 저주님 이거. 아, 보라스님 대체 왜. 나 전부, 빨리. 밀리 조심, 밀리 조심, 밀리 조심.
공포가 널 올가맨다.
피해. 피해야 돼. 오 초 있다 어몽어스야. 쫄 차단 봐주면서.
아무도 믿지 마라.
어몽어스 한 번만 제대로 하자. 야, 이거 누구야? 아, 씨발. 멈춰, 멈춰. 나는 친구 이거 들고 있어. 토게피. 토게피 왕도나, 토게피 왕도나. 최고님 거 누가 받아줄 수 있나? 저주님? 저주님? 사, 이거 베잇, 베잇, 베잇. 어, 자리 많아. 자리 빼! 냄새 빼!
널 올가맨다.
야, 니가 해라. 니가 지워라. 니가 지워야 돼. 아, 씨발. 아, 나 이거 죽어. 스톤님, 지워야 돼. 피해야 돼. 아, 한 번만. 밀리 나가, 밀리 나가. 막 옮기지 말고. 포토니까 내가 받을게. 나가.
방금 거에 깔았음, 방금 거에.
공포가 널 올가맨다.
가운데 쪽으로 좀 비켜줄래? 안 되겠다. 의미 없다.
진동 없어요.
야, 멈춰봐. 멈춰봐.
근딜 피해야 돼요. 피해야 돼요.
헤어싱을 남은 것 좀 먹어봐. 살 수 있어. 밀리 조심, 밀리 조심, 밀리 조심. 제발 한 번만 피해. 한 번만 피해. 전부 없나? 페이 대충 해, 페이 대충 해.
공포에 몸을 맡겨라.
이거 그림자 짧아, 그림자 짧아, 이제. 그림자 짧아. 밀리 온다, 밀리 온다. 한만 피해, 한만 피해, 한만. 나가. 그냥 폴라 마인드 쏜 나가. 뛸 필요 없어. 피 맞춰, 피 맞춰, 피 맞춰. 아우, 씨발. 아니, 그냥 되네. 한 번에 확 되네.
저 있었더라면.